시연이 하고 싶은 거 다 적었어요?
아빠, 엄마는 언제 와?
응. 저녁에.
저녁에?
아침에 하고 싶은 거 음식 먹기. 맛있는 음식 뭘 해서 먹을까 우리? 시안이
아, 온천은 못 하겠지, 이거?
온천 우리 집에서 할까? 아빠 할게. <laughs> 빨래, 청소, 옷 정리.
아니, 아빠.
어.
아, 우리가 힘들어요.
<laughs>
아침에.
음, 아기 물건 당근에 팔기, 거실 정리.
음. 에? 아니, 아빠 왜 이렇게 정리가 많아, 아빠.
그러니까 순서를 정해봐 이게.
핑크색 다 빼. 하면은 계속 청소를 안 하는 게.
에이.
어, 예.
어, 찢으면 안 돼. 그건 존중하지 않는. 이걸 빼도 될까요? 해야지.
빨래를 일단 미리미리. 그래서 세 개를 몰아서.
아빠, 우리 빨리 놀이터 하자.
또 아파트가 옛날에
자, 찍어봐. 아빠 찍어봐.
아이고,
아니요.
축하합니다.
와, 태어났다.
세 번째.
세 번째 장수풍뎅이 수컷! 자, 지금 한 마리가 태어났습니다.
어, 약간 똥냄새 나지 않아?
음.
엄청 멋지죠, 장수풍뎅이.
다 해야 돼, 다.
에? 이거?
여기 와봐, 읽어봐봐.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오늘 할 것들입니다. 아침, 빨래.
하고 아빠는 놀이터 가고 사격하고 옷 정리, 티비 보고 그다음에 점심 먹고 거실 정리하고 베란다 정리하고 책상 정리하고 게임하고 아빠랑 레고 만들고 저녁 먹기, 그리고 아빠랑 집에 저녁 먹기.
그러면 먼저 하는 게 아빠 빨래 놓고 아빠랑 놀이터 가는 거네?
걔 빨래.
자, 그럼 나갈 준비해. 그럼 아, 간다. 오케이, it's lunch time.
와인을 어, 나는 두 개 하자.
맛, 맛있게 먹어요.
두 개 됐지?
자, 육포 먹으면서 아빠랑 레고 하기. 뭐 만들고 있나요?
공룡.
공룡?
와! 매교물.
<laughs> 레고를 먹으면 안 되지. Okay, what's next?
이.
세게 던져?
간다. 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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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아, 어, 예.
야, 청소하라고 그러는데 놀고 있어?
야, 이거 벌레?
아, 그거는 벌면 안 돼.
바이바이. 왜?
그건 아빠 특별히 너희를 사준 거야. 자, 여러분. 아빠 뭐 만들고 있는지 알아?
아, 초밥. 딱 봐도 이거 해보니까 딱 초밥이고.
응. 자, 아빠 처음 해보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자, 좀 비켜봐. 아우. 아우.
맛있겠지?
응.
어.
자, 우리 애기들을 위해 초밥을 만들었습니다. 주문해주면 이안 셰프가 배달해줄 거예요.
갑자기 이러니까 조금.
자, 연어초밥 하나만요.
<laughs> 자, 맛이 어떤지 봐봐.
고맙습니다.
여기 찍어서, 여기 찍어서 먹어.
연어밖에 없네.
네.
고?
아니, 아니, 살짝. 이거 먹어봐. 빨리, 빨리, 떨어진다, 떨어진다.
음.
얼씨?
어이씨.
<laughs> よかった. 너? おいしい? 음, パパもお願いします.
몇 주문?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먹자.
이...
오케이. 음, 맛, 맛있어.
오이시? 어, 플러스.
우리
두 개?
이거 부족하겠는데? 엄마 또 먹어야 되겠지.
응.
We finished everything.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너.
Mango for dessert.
음, 남, 남.
Extra dessert time.
응.
우와. 좋아.
어, 좋아.
How's Boys Day?
좋아.
뭐가 좋아? 왜 좋아?
게임.
응?
레고.
저도 우리가 해줄게.
너 뭐야?
가자. 어, 몬스터 들어가고 있다.
우리 뭐 하는 거야?
이거 나왔어.
치킨 몬스터? 알았어. <laughs>
Concrete jungle rules the night. Shadows sharp.
English time with Khan Academy Kids.
Good night. 승현, 오늘 마지막 소감 Boy's Day.
응?
어땠어?
재밌었어.
아빠 엄청 열심히 했는데.
어?
Anything you want to say to me?
음, 음, 너무 졸려가지고 생각.
아, 그래. 잘했어. Good night.
음.
Good night. I love you right up to the moon and back.